연일 화려한 라이브 공연이 펼쳐집니다. 신나는 축제는 물론이고요. 매일 화려한 파티와 이벤트도 무궁무진한데요. 2014 크루즈 리더십 세미나에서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한 완전히 새로운 차원의 세계를 경험해 보십시오. 어스름이 해가 지기 시작하면 크루즈는 거대한 파티장으로 변신을 합니다. 세계 그 어떤 도시의 밤보다 화려한 마리너호의 밤. 리더님을 위해 매일 다채롭게 펼쳐지는 파티로 신나고 황홀한 크루즈의 밤을 즐길 수 있습니다. 크루즈의 다양한 파티는 지루함을 느낄 틈조차 내어주지 않는데요. 그중에서 하이라이트인 갈라 디너 파티. 멋진 턱시도와 드레스를 갖춰 입고 선장과 함께 칵테일을 즐기며 여행의 즐거움을 함께 나눌 수 있습니다. 분위기 있는 바와 카페, 최고급 레스토랑, 그리고 영화관과 쇼핑가, 게다가 클럽까지 갖춘 이 거리는 크루즈 안에 하나의 작은 도시입니다. 밤낮 할 것 없이 세계 각국에서 온 여행객들로 붐비는 이곳에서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드는 것도 좋겠죠? 마리너호의 중앙에 위치한 로얄 프로메네이드 거리는 4층 높이의 공간으로 유럽 광장을 그대로 재현하고 있습니다. 낮에는 이국적인 유럽 거리의 여유를 즐길 수 있고 저녁이면 라스베가스 다운타운의 흥겨움을 즐길 수 있는 곳. 오직 리더님만이 누릴 수 있는 특별한 즐거움을 선사하는 크루즈 여행이 될 겁니다. 크루즈의 즐길 거리는 상상 이상으로 넘쳐납니다. 특히 드림웍스의 캐릭터들이 흥을 돋우는 신나고 즐거운 퍼레이드는 크루즈의 밤을 잊지 못하게 해줄 것입니다. 리더님의 밤을 잊게 해줄 또 하나의 즐거움. 브로드웨이급의 수준 높은 공연들을 매일 밤 볼 수 있습니다. 크루즈에선 예매하느라 수고하지 않아도 매일 화려한 쇼와 라이브 공연으로 클럽 라이프를 즐길 수 있습니다. 공연 시간이 매일 다르기 때문에 잘 체크하셔야 합니다. 아이스링크까지 보유하고 있는 로열 캐리비안 크루즈. 바다 위에서 신나는 스케이팅도 즐길 수가 있는데요. 그뿐 아니라 이 공연의 희소성으로 인해서 그 가치를 더욱더 인정받고 있는 환상적인 아이스쇼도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
전 세계의 크루즈 중 유일하게 로열 캐리비안에서만 경험할 수 있는 아이스링크장. 시원한 무대와 음악이 어우러져 선보이는 점프와 묘기들. 전직 미국 국가대표 출신들이 선보이는 아이스쇼로 스펙타클한 볼거리를 제공할 것입니다. 크루즈 내에 머무는 동안 지루함을 전혀 느낄 수 없는 완벽함. 바로 화려한 볼거리를 선사하는 엔터테인먼트 때문일 겁니다. 뮤지컬, 아크로바틱, 초대 공연 등 다양하게 구성된 환상적인 대극장 쇼, 화려한 거리 퍼레이드, 그리고 라이브 밴드 공연까지 리더님의 가슴을 설레게 할 파티는 크루즈 여행의 백미인데요. 2014 크루즈 리더십 세미나에서 밤마다 즐길 파티와 축제는 리더님의 가슴속에 지워지지 않을 추억을 수놓을 것입니다.